안녕하세요. 강 전문가입니다. 자, 오늘 도지코인에 대한 빅뉴스가 나왔는데요. 도지코인이 활성 주소수 오백이십팔 퍼센트 폭등했는데요. 이는 잠재적 가격 상승 가능성을 시사하는 것입니다. 미국 증권거래위원회가 이십일 셰어스의 현물 도지코인 이티에프 신청서를 공식 접수한 이후 도지코인의 네트워크 활동이 급증했고 가격도 강세를 이어가고 있는데요. 도지코인의 활성 주소수는 하루 만에 칠만 사천 개에서 사십육만 구천 개로 무려 오백삼십 퍼센트 증가했습니다. 이는 투자자 참여와 네트워크 트래픽이 급증하고 있음을 보여주는데요. 이십일 셰어스는 이티에프 신청서가 에스이씨로부터 공식적으로 접수되었다는 사실을 알렸습니다. 현물 이티에프는 도지코인의 가격을 추적하는 것을 목표로 하며 이는 앞서 비트와이즈와 그레이스케일도 추진했던 바 있는 흐름과 맞닿아 있는데요. 이번 소식은 밈코인의 제도권 편입 가능성을 시사하며 시장의 낙관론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도지코인 선물 시장의 미결제 약정은 지난 일주일 사이 칠십 퍼센트 급증해 구억 구천만 달러에서 십육억 오천만 달러로 증가했습니다. 이는 최근 가격 조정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높은 투기적 관심이 이어지고 있음을 나타내는데요. 이러한 가격과 미결제 약정 간의 괴리는 잠재적인 변동성의 신호로 주목할 필요가 있습니다. 현물 시장에서도 강력한 매수세가 확인되는데요. 도지코인의 구십 일 누적 체결 기반 거래량 델타가 매수자 주도 상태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이는 삼월 초부터 지속된 매수 우위 흐름을 반영합니다. 과거 유사한 패턴은 이천이십사 년 사 분기 도지코인의 삼백팔십오 퍼센트 상승 랠리를 선행한 바 있는데요. 또한 장기 보유자의 미실현 손익 지표가 최근 영 점 오를 넘어섰습니다. 이는 보유자들이 시장을 긍정적으로 바라보며 믿음 단계로 진입했음을 의미하는데요. 이러한 네트워크 지표, 파생상품 시장의 관심, 강한 현물 매수세는 도지코인이 다시 한번 고점 구간을 향해 나아갈 수 있는 기반을 마련하고 있다는 해석을 뒷받침합니다. 현재 조정을 받고 있는 도지의 매물대는 어느 가격대일까요? 도지코인이 영 점 이일 달러와 영 점 삼육 달러라는 두 핵심 가격 구간에 갇히며 향후 방향성을 결정할 중대한 기로에 놓였습니다. 현재 도지코인은 영 점 이삼육 달러 선에서 거래되고 있으며 영 점 삼육 달러의 강력한 저항선과 영 점 이일 달러의 탄탄한 지지선 사이에서 방향성을 모색하고 있는데요. 온체인 데이터에 따르면 영 점 삼육 달러 구간에서는 오십칠억 도지가 이동한 바 있어 매물대가 집중된 가격으로 평가됩니다. 반면 영 점 이일 달러는 약 백십일억 도지 전체 유통량의 칠 점 오 퍼센트가 거래된 핵심 지지 구간인데요.
이 구간은 도지코인의 사상 최고가 구간에 가장 활발한 가격대 거래가 이뤄진 영역으로 가격 하락 시 첫 번째 방어선이 될 것으로 분석됩니다. 최근 도지코인은 영 점 일팔 달러 이하에서 급등해 영 점 이삼 달러를 넘어서는 상승세를 보였고 현재는 고점에서 매물소와 함께 횡보 중인데요. 이번 랠리는 단기간에 빠르게 진행됐으며 현재 가격대는 차트상 거래량 밀집 구간에 위치해 있습니다. 이번 상승 랠리에서 도지코인과 시바이누 둘 중 승자는 누가 될까요? 양쪽 모두 일주일간 두 자릿수 상승률을 기록하면서 밈코인 시장의 회복을 견인하고 있는데요. 이들 코인은 단기 차익을 노리는 투자자뿐 아니라 중장기 성장 가능성을 점치는 분석가들 사이에서도 활발한 논쟁을 불러일으키고 있습니다. 도지코인의 강점은 네트워크의 활성도입니다. 현재 활성 주소수는 십이만 팔천 개로 수년 만에 최고치를 경신할 가능성이 크다는 평가입니다. 이는 도지코인에 대한 투자자 신뢰가 회복되고 있다는 방증으로 해석되는데요. 또한 도지코인은 높은 시가총액과 활발한 네트워크 활동을 바탕으로 상대적으로 안정적인 상승 흐름을 기대할 수 있는 안정적인 코인입니다. 반면 시바이누는 소각 정책과 기술적 패턴을 통해 고수익 가능성이 도지에 비해서 더 큰 코인입니다. 결과적으로 도지코인은 비교적 보수적인 전략에 적합하기에 안정적인 투자를 하고 싶은 투자자들에게는 최고의 코인이라 확신합니다. 그럼 세계에서 가장 큰 경제대국인 미국의 경제 상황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미 연준이 기준금리를 삼 회 연속 동결했지만 불확실성 속에서도 경제지표는 견고한데요. 연준에서는 주요 경제지표가 견고하다는 주요 이유로 기준금리를 동결한 것을 뽑았습니다. 기준금리를 현재 수준이 사 점 이오에서 사 점 오영으로 유지하기로 결정했는데요. 연준은 지난해부터 올해 지금까지 총 세 번의 금리 동결을 했습니다. 실업률은 최근 몇 달 동안 낮은 수준에서 안정적으로 유지되고 있으며 노동시장 상황은 견고한 상태이기 때문에 안정적인 경제 상황이라는 것을 알 수 있는데요. 연준의 금리 인하를 요구하는 트럼프 대통령의 발언이 화제인데요. 사우디아라비아를 방문 중인 트럼프 대통령은 미국 중앙은행인 연준을 향해 금리 인하를 거듭 압박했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은 이날 자신이 설립한 소셜미디어 트루스 소셜에 인플레이션은 없고 휘발유, 에너지, 식료품 그리고 사실상 다른 모든 것의 가격이 내려갔다고 말하며 연준은 유럽과 중국이 한 것처럼 금리를 내려야 한다고 촉구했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은 이날 미국 소비자 물가 상승률이 사월 들어 사 년 만에 가장 낮은 수준을 기록했다며 미국 노동부의 발표가 나오자 재차 연준을 압박한 것입니다. 미국만큼 중요한 중국의 경제 상황은 긍정적입니다. 천문학적인 백오십사조 원이라는 돈을 풀겠다는 중국은 관세 충격에 선제 대응하려는 의지를 표명했는데요. 관세 합의가 얼마 전 스위스 제네바에서 있었고 많은 관세를 줄임으로써 관세 충격은 크지 않겠지만 기존의 관세 충격에 대한 후유증을 해결하기 위한 조치로 보여집니다.
경제 상황도 중요하지만 미국 대통령 일가와 코인의 관계도 알아두면 좋을 텐데요. 도널드 트럼프 미국 대통령의 아들 도널드 트럼프 주니어와 에릭 트럼프가 지원하는 암호화폐 채굴업체 아메리칸 비트코인이 나스닥 상장을 추진하고 있습니다. 이 회사는 지난 삼월 설립된 이후 채굴업체 그리폰 디지털 마이닝과의 합병을 통해 비트코인 축적 플랫폼으로의 전환을 선언했는데요. 이 회사에서 에릭 트럼프는 최고 전략 책임자로 참여하고 있습니다. 이 같은 행보는 도널드 트럼프 대통령이 암호화폐 산업을 적극적으로 수용하겠다는 입장을 밝힌 이후 본격화되었는데요. 이런 상황 속에서 비트코인 가격은 사월 저점 대비 삼십오 퍼센트 이상 상승하며 십만 달러를 넘어섰습니다. 도지는 상승 추세에 위치해 있습니다. 현재 삼백이십 원이라는 조정을 받고 있는데요. 더 큰 상승을 위한 조정이라는 과정을 거치고 있습니다. 삼백 원 매물대를 돌파한 도지는 삼백구십 원 매물대를 돌파하게 되면 매물대가 두텁기 때문에 다소의 조정을 거친 상태에서 오월달 안으로 사백팔십 원 매물대를 돌파할 것으로 예상되는데요. 사백팔십 원 매물대에서 큰 매수세 유입과 함께 오백팔십 원 매물대를 단시일 내에 돌파할 것이 확실합니다. 이천이십육 년까지 코인 세금 유예 기간입니다. 세금이 없는 이천이십육 년까지 저희 구독자분들을 부자로 만들어 드리는 것이 제 목표입니다. 코인 시장은 이십사 시간 열려있고 많은 기회를 주지만 동시에 많은 욕심을 갖게 합니다. 많은 매수와 매도를 하지만 결국 손실 보시는 분들이 많으실 겁니다. 좋지 않은 경험을 하신 분들이 많으시죠. 왜 대부분 이런 경험을 하게 될까요? 주변에서 이거 좋다 저거 좋다 소문과 뉴스만을 의존하게 되면 결국 손실을 보시게 될 겁니다. 수익을 보는 방법은 생각보다 어렵지 않습니다. 코인의 이론만 알고 투자하시더라도 지금과 다른 결과를 만드실 수 있습니다. 지인의 말을 듣고 코인을 사고 팔게 되면 결국 손실을 보시게 되실 겁니다. 코인의 펀더멘탈인 소문과 뉴스로만 매매하지 마시고 모멘텀인 코인 차트에 대한 이론을 알고 투자하시면 다른 결과를 만드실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 코인의 이론에 대해서 공부하는 것이 쉽지는 않으실 겁니다. 전문가들의 노하우이기도 하고 제대로 된 수익 실현 방법을 알려드리는 트레이너는 극히 소수입니다. 저는 제 채널에서 수익 실현을 하셔서 부자가 될 수 있는 방법을 제 채널을 구독하신 구독자분들께 알려드리겠습니다. 공일공 팔이오육 구오구팔 위에 번호로 태풍이라고 문자 남겨주시면 위에 설명드린 코인과 더불어 저의 노하우를 공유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자신있게 장담하지만 구독자분들께 정보를 공유한다고 해서 금전 요구 일체 없습니다. 무조건 무료이니까 모두 문자 남겨주셨을 거라 생각하고 저는 여러분들의 구독과 좋아요 그거면 충분하니 여러분들은 우리 채널을 더욱 키울 수 있게 많은 좋아요, 구독 부탁드립니다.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